안녕하세요. 오정숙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할게요. 1988년 9월 서울 하늘은 오색 풍선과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온 나라가 들썩이던 그 올림픽의 열기 속에서 마포구 변두리 골목 한편의 작은 구멍가게 하나가 문을 열었습니다. 가게 이름은 정숙상회. 남편과 함께 평생 모은 돈을 쏟아부어 겨우 얻어낸 5평 남짓한 작은 공간이었지요. 그때 오정숙 여사의 나이는 45이었습니다. 젊지도 않았고 장사 경험이 풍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올림픽 특수라는 시대의 파도를 타고 자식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보겠다는 간절함 하나로 시작한 가게였습니다. 그로부터 37년이 흘렀습니다. 2025년 가을, 이제 82세가 된 오정숙 여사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정숙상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세월은 그녀의 허리를 구부리게 만들었고 손등에는 검버섯이 자리 잡았으며 무릎은 계단을 오를 때마다 신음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매일 아침 6시 가게 셔터를 올리는 그 손길에는 37년 세월의 무게가, 땀의 역사가, 그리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애틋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숙상회는 단순한 구멍가게가 아니었습니다. 이 동네 주민들에게 이곳은 역사였고 추억이었으며 때로는 안식처였습니다. 새벽에 문을 열고 나가는 택시 기사에게 따뜻한 커피와 김밥 한 줄을 건네주던 곳. 학교 가는 아이들이 500원짜리 동전을 쥐고 와서 사탕을 고르던 곳. 퇴근길 직장인들이 맥주 한 캔과 오징어 한 봉지를 사들고 하루의 피로를 푸는 곳이었습니다. 오정숙 여사는 그들의 이름을 기억했고 그들의 사정을 알고 있었으며 때로는 외상장부에 이름을 적어주기도 했습니다. 돈이 아니라 정으로 장사를 한 것이지요. 그런데 지난 3년 사이 이 동네 풍경이 송두리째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정부의 도심 재개발 계획이 발표되면서 마포구 일대가 신신상권 핵심 지역으로 지정된 것입니다.
낡은 건물들이 하나둘 철거되고 그 자리에 고층 상가와 오피스텔이 들어섰습니다. 좁았던 골목길은 넓은 도로로 확장되었고 재래시장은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마다 급매물, 권리금 협의 같은 팻말이 걸렸고 이 동네를 찾는 사람들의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정을 나누러 오는 것이 아니라 돈의 냄새를 맡으러 오는 눈빛이었습니다. 정숙상회가 자리한 그 5평 남짓한 공간도 이제는 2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권리금이 매겨진 황금 땅이 되어 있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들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찾아와 명함을 건네며 사모님, 이 자리 팔 생각 없으세요? 지금이 적기입니다. 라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오정숙 여사는 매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곳은 팔 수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꿈꾸던 보금자리였고 자식들이 자라난 역사였으며 그녀 자신의 삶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저녁이었습니다. 며느리 박은채가 정숙상회를 찾아왔습니다. 48세의 은채는 10년간 다니던 대기업을 명예퇴직한 뒤 새로운 인생 설계를 고민하던 중이었습니다. 퇴직금과 적금을 합쳐도 자녀 둘의 유학비와 노후 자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무엇보다 그녀 자신이 꿈꾸던 여유로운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녀는 정장 대신 캐주얼한 옷차림으로 가게에 들어섰고 시어머니가 정리하고 있는 상품 진열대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 요즘 많이 힘드시죠? 은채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오정숙 여사는 진열대에 라면 박스를 쌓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다, 괜찮아. 이 정도야 뭐. 어머니 연세가 이제 80이 넘으셨는데 이렇게 매일 아침 일찍 나오셔서 밤늦게까지 일하시면 몸이 상하실 거예요. 은채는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거칠고 주름진 손이었습니다. 그 손에서 37년의 세월이 느껴졌지요. 하지만 은채의 눈에는 그 손이 아니라 이 가게가, 이 땅이, 그리고 그 위에 매겨진 20억이라는 숫자가 보였습니다.
오정숙 여사는 며느리의 시선을 읽었습니다. 세월이 쌓이면 사람의 마음도 보이는 법이었으니까요. 그녀는 조용히 며느리의 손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은채야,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 하지만 이 가게는 팔 수 없어. 며느리 박은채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금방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무슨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저는 그저 어머니 건강이 걱정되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날 저녁, 은채는 남편 민준에게 처음으로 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두 사람이 사는 아파트 거실에서 은채는 노트북을 펼쳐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정숙상회 주변 부동산 시세와 권리금, 시세표가 떠 있었습니다. 여보, 이것 좀 봐. 어머니 가게 자리가 지금 20억이야. 20억. 우리가 평생 모아도 모을 수 없는 돈이잖아. 민주는 화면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어머니 가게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건물 명의는 우리 앞으로 되어 있잖아. 어머니가 5년 전에 증여하셨잖아. 명의만 우리한테 있을 뿐이지 가게는 어머니가 운영하시잖아. 은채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며칠 전부터 부동산 중개업자들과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말했습니다. 지금이 적기입니다. 재개발이 본격화되기 전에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입지 선점 경쟁을 벌이고 있어요. 권리금이 최고점에 달했습니다. 은채는 며칠 밤을 고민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두 개의 목소리가 싸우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시어머니의 역사를 존중해야 한다는 목소리였고, 다른 하나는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이라는 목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후자의 목소리가 이겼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은채는 시어머니가 가게 문을 여는 시간보다 1시간 일찍 정숙상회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두꺼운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보내온 권리금 계약 사전 검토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은채는 며칠 전 시어머니 몰래 프랜차이즈 본사 담당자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정숙상회 자리를 탐냈습니다. 역세권에서 도보 3분 거리, 유동인구가 많은 대로변, 주변에 오피스텔과 상가가 밀집한 최적의 입지였으니까요. 담당자는 은채에게 말했습니다. 이 자리라면 권리금 20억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 본사에서 직접 인수하겠습니다. 은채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20억이면 자녀들 유학비를 내고도 자신이 꿈꾸던 카페를 차리고도 노후 자금도 충분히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오정숙 여사의 동의였습니다. 은채는 서류 봉투를 가슴에 품고 가게 셔터 앞에 서 있었습니다. 머릿속으로 시어머니를 설득할 말들을 정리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쉬셔야 해요. 이 돈으로 편하게 사세요. 제가 어머니를 모실게요. 그렇게 말하면 시어머니도 수긍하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미처 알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정숙상회는 단순히 땅값으로 환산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다는 사실을요. 이곳에는 37년간 쌓인 역사가 있었고 수천 명의 단골 손님들과 나눈 정이 있었으며 무엇보다 오정숙 여사 자신의 삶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오전 6시 오정숙 여사가 골목 모퉁이를 돌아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지팡이에 의지한 채 천천히 걸어왔고 가게 앞에 서 있는 며느리를 보고 약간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은채야, 이 아침에 왜? 은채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안에서 이야기할까요? 두 사람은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오정숙 여사가 셔터를 올리고 형광등을 켰습니다. 불빛이 깜빡이며 켜지자 37년간 그 자리를 지킨 낡은 진열대와 냉장고, 계산대가 드러났습니다. 벽에는 오래된 달력과 단골 손님들이 보내준 감사 카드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은채는 그 풍경을 보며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내 서류 봉투를 꺼내 시어머니 앞에 놓았습니다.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보내온 건데요.
오정숙 여사는 서류를 펼쳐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며느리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내 허락도 없이 이런 걸 받아왔니? 은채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재빨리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어머니를 위해서 알아본 거예요. 어머니 연세도 있으시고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게 안쓰러워서요. 이 돈이면 어머니 평생 편하게 사실 수 있어요. 오정숙 여사는 서류를 바라보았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큼지막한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권리금 20억 원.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슬픔과 실망, 그리고 깊은 한숨이 담겨 있었습니다. 은채야, 내 눈에는 이 가게가 20억으로 보이니? 며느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가게는 내 시아버지와 내가 평생 모은 돈으로 연 거야. 1988년 올림픽 특수를 타고 우리도 뭔가 해보자고. 자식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어보자고 시작한 거란다. 이 진열대 하나하나, 이 냉장고, 이 계산대. 다 우리 손으로 골라서 들여놓은 거야. 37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이 자리를 지켰어. 오정숙 여사의 목소리가 점점 낮아졌습니다. 이 가게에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 새벽에 출근하는 택시 기사 아저씨한테 따뜻한 커피 한 잔 건네주던 기억, 학교 가는 아이들이 사탕 하나 사러 왔을 때 덤으로 하나 더 쥐어주던 기억, 돈이 없었어. 외상으로 라면 끓여 먹고 가던 청년이 취직하고 나서 찾아와 외상값 갚으며 눈물 흘리던 기억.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있단다. 며느리 은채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도 시어머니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20억이라는 돈은 그 어떤 추억보다도 강력한 유혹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저도 어머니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어머니, 현실을 봐야 해요. 지금 이 자리가 20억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아요. 저희 애들 유학비도 필요하고 민준이도 회사에서 곧 퇴직할 거예요. 저희도 노후 준비를 해야 해요. 오정숙 여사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은채야, 나는 이 가게를 팔지 않을 거다. 이건 내 삶이야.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거란다. 그 순간 며느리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부드러움이 사라지고 차가운 현실주의자의 눈빛이 드러났습니다. 어머니, 건물 명의는 저희 앞으로 되어 있어요. 법적으로는 저희 재산이에요. 오정숙 여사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5년 전 그녀는 상속세 문제를 고려해 건물 명의를 아들 내외 앞으로 증여했습니다. 하지만 가게 운영권과 영업권은 여전히 자신에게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의 말은 달랐습니다. 법적으로는 우리 재산이라는 그 한마디가 37년 역사를 순식간에 부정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오정숙 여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며느리는 서류를 챙겨 들고 일어섰습니다. 어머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저는 어머니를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며느리가 가게를 나가고 오정숙 여사는 홀로 남았습니다. 형광등 불빛 아래 그녀는 37년을 지켜온 그 자리에서 무너지듯 의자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지만 오정숙 여사에게 이 아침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며느리 박은채가 20억이라는 권리금을 들고 찾아온 이 순간부터 정숙상회를 둘러싼 긴 싸움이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37년간 땀과 정으로 쌓아올린 역사가 단 하나의 숫자 앞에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오정숙 여사는 자신의 삶을, 자신의 가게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며느리의 말대로 20억이라는 현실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할까요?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